안녕하세요, 김통수입니다. 오늘 새벽 5시즌의 마지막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. 먼저 5시즌의 마지막 아케이드 모드 꼭꼭숨어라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5대5 섬멸전 모드로 오늘부터 한정 기간 동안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. 근위대와 도적으로 팀이 나뉘어 평범한 사물로 숨어있는 도적을 찾아내는 모드입니다. 기존의 워크샵 숨바꼭질과 비슷한 느낌인데 자세한 건 뒤에 플레이 영상을 남겨둘 테니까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이벤트 역시 도전과제가 있는데요. 도전과제를 완료하면 배틀패스 경험치와 함께 아나의 특급 스킨 등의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리퍼의 전설 스킨으로 이전 아즈텍 솜브라와 비슷한 컨셉의 스킨입니다. 1인칭 화면에서 총이 좀 커서 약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컨셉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괜찮은 스킨이라고 생각합니다.
흉조가 나타난다.
라마트라의 특급 스킨으로 이름답게 비치색의 색상이 특징인 스킨인데요. 다만 특급 스킨이라서 아주 크게 변하는 건 없습니다. 시메트라의 특급 스킨으로 아마 디아블로와 관련된 스킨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특급이라 크게 다른 건 없는데 디아블로 타이틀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관심이 갈만한 스킨이라고 생각합니다.
내 성공의 증거라 할 수 있죠. 길이 열렸어요. 방어 체계를 구성할게요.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.
비슷한 컨셉의 스킨 3개를 묶어서 판매하는 상품인데요. 3가지 구성이 합쳐진 상품이라서 비교해보시고 원하는 걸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오, 빠른데? 뭐야? 왠지 중고방... 아니네? 3인칭이네?
10초 내로 자리를 잡으셔야 해요.
네?
뭐야, 뭔데?
3, 2, 1. 얼른 나오시는 게 좋을걸요.
아니 이거 뭔데? 문 뭐야 이거 랜덤이야? <laughs> 뭐야 이게? 그럴듯하게 숨어있자. 여긴가? 아, 고정을 시킬 수 있구나. 저 <laughs> 건초더미 움직이는 거 봐. <laughs> 어, 뭐야 이거? 보이스가 있어?
이제야 좀 재밌어지네.
아, 숨어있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. 어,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도적이 4명 남았어요.
우리 팀 하나 걸림.
재주를 좀 익혔죠?
아씨, 아, 너무 너무 티가 많이 났나? 아, 이렇게 라운드를 바꿔서. 야, 질풍참 12초인데? 아이씨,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? 잠깐만. 다 조져 그냥. 수상해, 수상해. 아까 이런 거 없었어. 너지? 그렇지! 어. 이거 이상한데? 이상한데? 이상해, 이상해. 다 이상해, 다 이상해 보여. 너 이상한데? 누구야? 어디 있는 거야?
찾으시는 동안
야, 저 있다. 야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가져와도 될까요?
나 봤어. 너지? 어, 아까 봤는데 움직이는 거? 어디야, 어디? 어, 내가 움직이는 거 봤는데? 어디야? 야, 이거 왜 이렇게 잘 숨어?
도적을 찾아볼까요?
어디야? 어디야? 어딨어? 맵이 왜 이렇게 커? <laughs> 근데
종료까지 30초 남았어요.
아니, 어디 있는 거야? 진짜 모르겠어. 어디 있는 거야? 아니, 뭐야, 어디?
0대 2.
와, 이거였다고? 헐. 아, 문 이거 아닌데. 빨리 딴 걸로. 어, 통 괜찮은데? 이거 좀 별론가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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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온다.
도적이 1명 잡혔어요. 도적이 3명 남았네요.
아, 쟤 무서운데? 그냥 와서 때려볼 것 같아. 야,
도적이 좀 익혔죠? 도적이 2명만 남았어요.
이렇게 1분을 기다려야 된다고? <laughs> 오지마!
이쪽이에요. 정말 얍삽한 도적이네요.
오, 그럴듯해. 어, 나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? 30초만! 제발! 제발! 소리나, 소리. 오.
반가워요.
아!
그래도 다음 모험이 있잖아요.
재밌네. 나쁘지 않은데? 시간도 짧고 괜찮은 것 같은데요? 나쁘지 않네. 재밌다. 이 채널은 여러분의 후원과 관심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하고 싶은 대로 게임하면서 통수 안 치는 김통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